굉장히 위험하게 보고 있거든요. 저도 대북 전단 뿌리는 거 반대하는데 그게 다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숭고한 사명을 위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해도 된다는 그 발상은 위험한 징조다. 김어준 맨날 앉아가지고 음모론 피워서 이게 뭡니까? 제재를 안 받는데 멀쩡하게 제대로 보도하는 사람들은 다 제재를 받거든요. 어떻게 그런 발상을 할 수가 있지?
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해설하고 분석하는 시사끝짱. 오늘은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를 모시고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바쁘실 텐데 고맙습니다.
안 바쁩니다. <laughs> 실업자라서.
안 바쁩니까? <laughs> 실업자입니까?
<laughs> 글 쓰느라고 바쁘지. 원고가 막 밀려 들어와가지고 죽겠습니다.
원고가요?
하나 끝나면 또 하나 들어오고 하나 끝나면 또 하나 들어오고. 오늘도 사실은 새벽 3시까지 원고 써서 보내고 잠깐 자고 또 국민의당 갔다가 저쪽도 한국일보 팀 만나서 밥 먹고 여기 왔습니다.
강연하셨죠? 예. 뭐 밥벌이의 소중함이네요.
아, 밥벌이가 요즘 안 되죠. <laughs>
<laughs> 그래도 뭐 강연하시고 책 쓰고 다 그런 여러 가지 씨앗을 뿌려놓는 거니까.
그래도 적자폭을 생각했던 것보다는 줄이면서 상당히 양호하게 방어하면서 <laughs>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북한 얘기 잠깐 좀 나눠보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북한이 보면 굉장히 지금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 뭐 쓰레기 뭐 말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지금 강하게 선언문도 냈고 남북 간 통신선까지 다 끊어버렸습니다. 과연 이 남북관계 어디로 가는 거냐? 결국은 문재인 정부 시작될 때 상황으로 다시 돌아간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지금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한번 진 교수님, 최근에 이제 북한 움직임 보면 뭐 심상치가 않고 도발할 가능성도 있다. 또 미국을 향해서도 여러 가지 움직임을 보일 거다. 뭐 관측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 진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는 아닌데 일단은 짚어야 될 것은 그 누가 정 누구죠?
네.
그분이
정세현 장관이요?
정세현, 그분이 이제 자꾸 또 법률을 제정해서 금지시켜야 된다.
정말. 네.
나 이런 것을 굉장히
뭐 대북전단 금지법 이런 거 말씀하시죠?
삐라리.
6.25가 그게 사실은 전쟁이 일어난 날입니다. 70년 전에. 그런 날 그 골라가지고 또 그 자극적인 행동을 한다는 것도 좀 문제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바로 이제 6월 25일 전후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찰 병력과 군이 동원될 필요가 있어요. 통일부에서 관련 법을 제정하겠다는 얘기는 했어요. 그래서 정부가 기왕에 준비를 해왔다고 이미 공언을 한 만큼 법안을 빨리 그 마무리를 해서 국회에 제출하고.
예.
이런 걸 굉장히 위험하게 보고 있거든요.
네.
저도 대북 전단 뿌리는 거 반대하는데 근데 하겠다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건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이라는 게 동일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로 이루어진 게 아니거든요. 저기 아주 극좌부터 저쪽에 보면은 누굽니까? 통진당의 이석기 같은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은 저쪽에 앉아가지고 뭐예요?
네.
그 뭐지? 그 낙성대 연구소에 누구예요? 이형훈 같은 사람들도
네.
네, 예, 예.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저 탈북자부터 뭐 저쪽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인데 그게 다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스펙트럼이 다양하죠. 예, 예.
근데 그들이 의견을 표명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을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잖아요. 그걸 함부로 제한할 수 있다는 생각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아무리 대의가 있더라도 그것은 옳지 못하다고 봐요. 근데 최근에 보게 되면 요번만이 아니라
네.
5.18에 대해서 망언하는 사람들 싫어요. 위안부에 대해서 망언하는 사람들 싫어요. 다 싫어요. 그렇다고 그래서 법으로 금지하는 건 다른 문제라는 거거든요. 근데 요번에 양향자 씨가 된 게 바로 뭐예요? 그거 처벌하겠다는 법이잖아요.
네.
옛날에 국가보안법이 있으면 이제는 민족보안법이에요.
아,
이런 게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모든 걸 법으로.
계속. 근데 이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 지배계급의 언어잖아요. 근데 저 사람들이 그 지배계급의 언어를 지금 쓰고 있고 그 지배 전략을 지금 쓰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걸 굉장히 우리가 그렇죠.
다르긴 하지만 자신들의 그 지배 전략을 관철하는 법을 만들려고 하는 형태다.
그렇죠. 법을 통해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믿는 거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국민의 기본권을 어떤 자기들이 생각하던 숭고한 사명을 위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해도 된다는 그 발상은 동일하다라는 거죠. 저는 근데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위험한 징조다.
예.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또 그 지지자들이 폭도화된 부분 있잖아요. 추적 군중화 돼가지고 여기저기 몰려다니면서 심지어 백주단해제 기자한테 테러를 하고, 그다음 또 뭐가 있었냐면은 그 방송 프로그램 제인가 뭔가
네. 네. 시사,
아, 미디어 비평하는.
미디어 비판. 거기서 어떤 사람이 김어준이 음모론 핀 걸 비판했더니 다음 방송에 개를 시켜서 그 입으로 비판을 하게 만들.
예, 예.
자아 비판이잖아, 이거. 이거 무슨 <laughs> 옛날에 공산당입니까?
논란이 좀 있었죠, 그 문제가. 예.
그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방심위에서 계속 그, 뭐랄까, 그 SBS 때린다라든지, 방심위가 굉장히 지금 왜곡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어용으로 변해가지고 사실은 방송들이 입을 막는 쪽으로 지금 KBS 방송팀, 법조팀이 날아갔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도 뭐 MBC에서 말하는 PD수첩 없죠. 완전 왜곡 보도였거든요. 이런 것도 처벌 안 받아요. 김어준 맨날 앉아가지고 뭐랄까, 음모론 피워잖아.
음모론, 네.
그 다음에 거기서 나와서 인터뷰했던 거 몽땅 다 가짜잖아요. 심지어 거기 인터뷰하는 사람들, 요즘 나와서 인터뷰하는 사람들 다 사기꾼이거든요. 한명숙 건들 보면 다 사기꾼들이잖아요. 그때 BBK도 다 사기꾼이고. 사기꾼들 데려다가 막 이상한, 이래도 이게 뭡니까? 제재를 안 받는데 멀쩡하게 제대로 보도하는 사람들은 다 제재를 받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지금.
몽땅이나 뭐 전부 다는 아니겠죠? 좀 이제 진실도 있고 좀 왜곡된 것도 있고 섞여 있겠죠.
어디예요?
<laughs> 아니, 지금 말씀하신 이제 그런 출연자들 중에 예, 예, 예.
아, 음모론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 사실 반에다가 허구 반이 음모론이죠. 허구만 있으면 그건 음모론 아닙니다. 동화라고 그러죠. 근데 거기 사실이 반이 섞여 있다 그래가지고 그게 그러면 보도냐?
사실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어쨌든 그러한 북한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게 법으로 만드는 부분은
예.
옳지 않다.
예. 근데 그런 발상이 나온다는 게 저는 무섭다라는 거예요.
아, 예, 예.
어떻게 그런 발상을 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더라도 우리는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그걸 톨레랑스라고 그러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는 톨레랑스가 있어야 되는 거고 한다라고 한다면 그들을 설득해야 하는 수밖에 없죠. 그다음에 그 설득을 제일 잘할 수 있는 건 누구냐면 이쪽 편이 아니라 저쪽 편이에요. 그러니까 보수에서 설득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보수 쪽에서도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의 반기하고 있는 셈이네요.
반기하고 있고 아주 그 버릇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게 상대를 때려가지고 나쁜 놈 만들면 무조건 자기들이 잘 될 거라고 믿는.
아, 예.
요번에 민주당 충분히 못했거든요. 그래도 그 표 자기한테 안 가잖아요.
네.
네.
자기들이 저길 딱 찍어주려다가 도저히 못 찍겠어. 그래가지고 옆을 딱 보니까 그래도 이쪽을 찍을까? 그래서 마음이 좀 열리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뭔가 민경욱, <laughs> 누가 차명진 뭐 이런 답이 없는 거잖아요.
예. 음, 예, 예.
이런 상태가 돼서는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저들이 잘못했을 때 너희들이 대안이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고쳐야 됩니다. 정치에 대한 관념, 그다음에 경제에 대한 관념들, 대북 관계에 대해서 이 모든 것들에서 그러니까 저들을 나쁜 놈 만드는 게 아니라 저들을 후진놈 만들어서 능가해서 시대에 뒤처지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능가하는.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거고요.
네.
지금 좋은 기회거든요. 쟤들 다 망가졌거든요. 지금 뭐 진리 없잖아요. 그렇죠? 윤리 없잖아요. 미감도 후져요. 맨날 뭉클, 울컥, 뭉클, 울컥. 맨날 차연, 뭐 파키맨 데려다 그놈의 신파 뭐 이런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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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수님 세계관 얘기하시면서 뭉클 웅컥 하셨죠? 문빵.
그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이제 진리, 그들의 이성, 세계관을 하는 건 이제 음모론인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도덕이다라는 건 조국 수호, 윤미향 수호잖아요.